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责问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责问, 责 하면 이제 우리 앞에서 많이 배웠죠. 이제 责任, 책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그리고 问, 물을 문자죠. 그래서 이 단어는 한자를 그대로 사용을 우리나라에서도 해요. 문책하다. 물론 이제 앞뒤가 바뀌지만 문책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문책하다라는 게 어떤 의미예요? 책임을 묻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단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한 단어예요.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책임을 묻다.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책임을 묻다라는 뜻이고, 이게 이제 사전적 의미로 사전에 나와 있는 뜻은 이제 힐책하다. 잘 쓰지는 않는 표현이죠. 힐책하다. 그 다음에 뭐 문책하다 라는 표현인데, 굳이 이게 우리나라 말로 이 힐책하다, 문책하다라는 뜻이 귀에 잘 안 들어오면 그냥 责问이란 단어는 책임을 묻다라는 뜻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사전에는 책임을 묻다라는 뜻이 써있진 않아요. 제가 찾아본 사전은 책임을 묻다라는 뜻은 없는데 이 责问이라는 단어 자체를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묻는 건데 뭘 물어보는 거예요? 责, 어떤 책임, 책무, 본인이 해야 될 그런 일에 대해서 그걸 묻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을 묻다라는 뜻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좀 더 이야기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监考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动宾, 동사와 목적어로 이루어진 구조라고 볼 수 있죠. 责问 이것도 마찬가지고 监 검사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考 여기서 이제 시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监考라는 단어는 이거는 이제 간단해요. 이것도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시험을 监 감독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단어예요. 监考 시험을 감독하다. 선생님들 혹은 뭐 어떤 시험의 감독을 하러 가지 않는 이상 이 단어를 쓸 일은 거의 없겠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많이 볼 수 있는 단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赶紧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 같은 경우는 부사입니다. 부사 그냥 외워라. 부사는 그냥 외우는 게 상책이다. 자, 근데 이제 이 부사 같은 경우는 이 赶紧이란 단어 같은 경우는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와 뜻이 상통해요. 자, 어떤 의미냐? 이 赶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쫓다 라는 뜻이 있었어요. 쫓아가는 거. 그리고 또 그거에서 이제 파생된 의미로 서두르다 라는 뜻이 있어요. 서두르다. 그리고 이 紧이란 단어는 우리가 긴장, 진장, 그 다음 뭐 긴박하다, 우리나라 말로 할 때 그 긴박하다 할 때 그 긴자죠. 그 뭔가가 지금 긴장된 상태, 되게 긴급한 상태를 이야기를 할 때 쓰는 그 紧이에요. 그래서 이 赶紧이란 단어는 뭔가 굉장히 서둘러야 되고 뭔가 쫓기는 긴박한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赶紧이란 단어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서둘러, 서둘러, 뭐 그리고 뭐 재빨리, 뭐 요 정도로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서두르는 거죠. 뭔가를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核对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 核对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렇게 많이 볼 수 있는 단어나 뭐 사용을 하는 단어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뜻 자체는 동사로 사용을 해서 대조 확인하다라는 뜻이에요. 대조 확인하다. 그래서 이제 对라는 단어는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쌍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대면, 누가 누군가를 대면한다든지 마주 본다든지 뭔가를 갖다 놓고 그걸 이제 비교를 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核对, 核라는 단어에 이제 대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 核라는 단어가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핵이라는 뜻 있죠. 핵. 핵, 원자 핵. 그 핵폭탄 할 때 그 핵입니다. 그 뜻이 있고 또 다른 의미로 동사의 의미로 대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대조하다, 뭐 조사하다, 뭐 그런 의미로도 사용을 하는데 뭐 일단 이 核라는 단어는 요 정도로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核对라는 단어는 대조 확인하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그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어는 뭐 그렇게 사용 빈도가 높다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 다음 准考证이라는 단어. 자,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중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은 꼭 기억을 해야겠죠. 准考证. 자, 어떤 의미냐면 간단해요. 뜻은 간단합니다. 수험표를 이야기를 해요. 수험표, 뭐 수험증, 뭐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왜 제가 이거를 표시를 했냐면, 물론 시험을 치러 가면, 뭐 우리나라에서 중국어 시험 HSK를 치러 간다고 한다면 뭐 한국어로 돼 있을 테니까 상관없겠지만, 중국에서 시험을 치러 가면 이 准考证, 이 수험표가 꼭 필요하겠죠. 없으면 시험을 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 准考证이라고 써 있는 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챙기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准이란 단어인데, 이 准이란 단어가 여기서는 이제 허가하다, 허락하다, 허가의 의미를 나타내요. 그래서 准, 허가한다. 뭐를? 考, 考试, 시험을 칠 수 있게 허가하는 证, 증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相貌, 相貌라는 거는 이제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용모, 용모, 뭐 생김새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貌라는 단어가, 이 相이라는 단어 자체도 이제 어떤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 단어지만, 이 貌라는 단어도 우리가 방금 제가 썼던 그 모습할 때 그 모자가 이 貌예요. 그래서 이 貌는 모양, 우리가 또 혹은 흔히 사용하는 뭐 미모, 아름다운 모습을 이야기할 때 미모라고 하죠. 그 미모할 때 모자고, 그리고 뜻에 써져 있는 이 용모, 용모할 때도 이 모자가 이 貌예요. 그래서 이 相貌라는 단어는 생소하지만 이 글자 자체, 이 貌라는 한자 자체는 굉장히 생소한 단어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라는 거, 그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단어가 좀 많아서 설명이 좀 길었는데 단어 이렇게 보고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责问监考老师. 자, 责问 문책하다, 힐책하다 그런 뜻이었죠. 누구를? 监考老师 시험 감독 선생님. 이게 동사인데 监考라는 단어 자체는 동사인데 뒤에 직업이 붙었죠. 보통 어떤 동작 뒤에 그 직업이나 뭐 어떤 아니면 이제 그 사람의 뭐 지위나 뭐 이런 것들 나타내는 명사들이 붙으면 이게 약간 명사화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监考老师라는 단어는 시험을 감독하는 선생님인데 그게 결국엔 시험 감독 선생님이 되겠죠. 명사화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험 감독 선생님을 이제 시험 감독 선생님이라고 할게요. 감독 선생님을 责问 이제 책임을 묻는 거죠. 그 감독 선생님에게 책임을 물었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좀 더 낫겠네요. 이게 의역을 많이 하면 좀 그 의미 자체가, 단어의 의미 자체가 좀 상쇄되기 때문에 감독 선생님에게 책임을 물었다 라고 이제 하는 표현이에요. 이거 이제 의역을 하면 어떤 식으로 의역을 하냐면 감독 선생님을 뭐 질책하며 물었다가 돼요. 이게 이제 말이 책임이랑 이 질책의 차이인데 약간 의미적으로 왠지 질책이라는 건 좀 더 혼내는 느낌인 거고, 책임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 사람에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된 상황인지 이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제 책임을 묻는 거죠. 혼내려고 묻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책임을 묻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뒤에 묻는 말이 나오니까 혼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물어보는 게 중요한 거죠. 儿子替妈妈考试. 아들이替妈妈 엄마를 대신해서 엄마를 대신해 考试 시험을 치는데 你们怎么没发现 당신들은 怎么 어떻게 没发现 발견을 못한 겁니까? 라고 이제 묻는 거죠.
어떻게 발견을 못한 겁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뭐 이 질문 자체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혼내는 듯한 느낌이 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어감, 말투, 억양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좀 바뀌겠죠. 그랬더니 이제 监考老师吓了一跳. 놀라서 팔짝 뛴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얘기를 듣더니 이제 감독 선생님이 吓了一跳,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라서. 이거 원래 이제 吓了一跳라고 하면 놀라서 팔짝 뛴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의미인데 그렇게 하면 너무 내용이 약간 웃기려고 하는 것 같아서 그냥 깜짝 놀라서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赶紧核对准考证年龄相貌都没错. 그 선생님이 이제 깜짝 놀란 거죠. 왜 아들이 엄마 대신해서 시험을 치고 있는데, 그 한마디로 부정행위를 하고 있다는 얘기 되겠죠. 니들은 그걸 빨리 발견을 못한 거냐 라고 했더니 놀라서 赶紧 서둘러 서둘러 核对 대조 확인을 한 거죠. 뭐랑? 准考证 수험표를 대조 확인해 보니 年龄 나이, 연령이죠. 나이, 그 다음 相貌 외모, 都没错 모두 틀리지 않았다. 문제가 없었다 그런 얘기죠. 한마디로 맞는 사람이 앉아서 시험을 보고 있었던 거죠. 자, 여기 이제 오늘 나온 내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 교장이라는 선생님이 엄마가 수업을 들으러 오는 걸 항상 봤으니까 당연히 엄마가 학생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엄마가 시험 시작했는데 들어가지도 않고 밖에 서 있으니까 왜 서 있냐고 물어봤더니 아들이 시험을 치러 들어갔다 라고 이제 당당하게 얘기를 하죠. 그걸 듣고 교장이 오해를 한 거죠. 깜짝 놀라서 儿子替妈妈考试 아들이 엄마 대신에 시험을 치러 들어간 줄 알고 이제 责问监考老师 이 감독 선생님에게 이제 묻는 거죠. 책임을 묻는 거죠. 그랬더니 이 감독 선생님이 吓了一跳 깜짝 놀라서 赶紧核对 재빨리 이제 대조 확인을 한 거예요. 수험표를. 그랬더니 年龄 연령, 相貌 외모 都没错 모두 틀림이 없었다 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 선생님에게 책임을 물었다. 아들이 엄마를 대신에 시험을 치는데 당신들은 어떻게 발견을 못한 겁니까? 责问监考老师，儿子替妈妈考试，你们怎么没发现？责问监考老师，儿子替妈妈考试，你们怎么没发现？ 감독 선생님이 깜짝 놀라서 서둘러 수험표를 대조 확인해 보니 나이, 외모 모두 틀리지 않았습니다. 监考老师吓了一跳，赶紧核对准考证，年龄、相貌都没错。监考老师吓了一跳，赶紧核对准考证，年龄、相貌都没错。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